하나님의 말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아멘. 생수의 강과 성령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고대 헬라어에는 소문자가 없었습니다. 구 세기경이나 돼야 헬라어 소문자가 일반화되는데 고대 헬라어로 기록된 사본을 보면 다 대문자로 기록이 되어 있고 단어들 사이에 띄어쓰기가 있질 않습니다. 지금 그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이 절 사본을 제가 카피해서 올렸는데요. 이 세기경의 파피루스에 기록된 사본입니다. 띄어쓰기가 안 되어 있고 다 대문자로 되어 있어요. 이런 고대 사본들을 번역할 때 문제가 쉼표나 마침표를 어디에 찍느냐에 따라서 그 문장의 의미가 전혀 다르게 해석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칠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을 헬라어 순서대로 제가 번역을 해보면 누구든지 목마른 자는 나에게 오라, 그리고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마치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리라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번역하는 순서 그대로죠. 그런데 여기에 마침표를 어디에 찍느냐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집니다. 우리 성경 번역은 삼십팔 절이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번역한 이유는 마침표를 마시라 다음에 찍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나를 믿는 자는이 삼십팔 절 처음을 시작하는 단어가 되고 있어요. 그러나 마침표를 나를 믿는 자 다음에 찍을 수도 있습니다. 마시라 다음이 아니라 그 다음에 나오는 나를 믿는 자 다음에 마침표를 찍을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나를 믿는 자가 마시라의 주어가 됩니다. 나를 믿는 자는 마시라. 그래서 삼십칠 절 하반절과 삼십팔 절 상반절이 목마른 자는 나에게 오라, 나를 믿는 자는 마시라, 이렇게 번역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날 많은 성경학자들도 사실은 이 번역을 택하고 있고, 초대교회 교부들 중에는 저스틴이나 히폴리투스, 그리고 뭐 터툴리안, 이레니우스 등과 같은 유명한 교부들이 마침표를 믿는 자 다음에 찍은 번역을 주장했습니다. 비교적 최근에 나온 영어 번역 성경들 중에 New English Translation, Good News Translation, 그리고 옥스퍼드와 캠브리지에서 출판한 New English Bible 등도 이 성경 번역을 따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번역으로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을 함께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오라. 나를 믿는 자는 마시라. 마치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의 배에서 생수의 강물이 흘러 나오리라. 한글 성경은 이렇게 번역한 성경이 없어서 제가 직역처럼 그냥 번역을 했습니다. 이렇게 번역하는 것이 더 그럴듯한 몇 가지 이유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히브리 성경에서 자주 사용하고 있는 히브리어 평행법이 이 번역 안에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에 목마른 자는 나에게 오라와 그리고 마시라 나를 믿는 자, 이 두 개의 구가 서로 평행을 이루고 있습니다. 표를 보시는 것처럼 목마른 자는 마시라와 나에게 오라는 나를 믿으라와 평행을 이루고 있어요. 이러한 병행법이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도 나오는데 삼십오 절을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서도 내게 오는 자와 믿는 자가 병행을 이루고 있고 주리지 아니하리라가 목마르지 아니하리라와 대꾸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런 평행법에 의하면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에서 예수님께서 목마른 자들을 부르신 이유는 예수님 자신을 믿도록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번역하는 두 번째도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번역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유일한 생명수의 원천이라는 사실이 더욱 확실하게 드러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우리 한글 성경에 가지고 있는 번역을 보면 삼십팔 절은 예수님께서 나를 믿는 자는 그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넘쳐 흐르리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수의 강이 넘쳐 흐르는 곳은 예수님을 믿는 자의 배입니다.
그런데 그 나를 믿는 자 다음에 마침표를 찍게 되면 예수님의 말씀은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넘쳐나리라는 말씀이 되고, 이때 그의 배는 예수님 자기 자신을 가리킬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성경의 이름과 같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것은 예수님이 구약 성경의 어느 부분을 인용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스가랴서와 에스겔서, 그 외에도 이사야서나 여러 가지 성경 구절들이 있는데 스가랴서 십사 장 팔 절을 인용하신 것 같습니다. 여기를 보면 그날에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라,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리라 말씀합니다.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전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예루살렘에서 생수가 넘쳐난다는 말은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으로부터 생수가 넘쳐날 것이라는 예언입니다. 에스겔서 사십칠 장에도 비슷한 환상이 나오는데요. 에스겔은 환상 가운데서 동쪽을 향해 있는 성전의 문지방에서 물이 넘쳐나는 환상을 봅니다. 처음에는 그 물이 에스겔의 발목까지 차오르더니 너무 많이 흘러나와서 나중에는 건너지 못할 정도로 물이 가득 찼습니다. 에스겔은 이 물이 예루살렘 성전 동편으로부터 흘러서 아라바 광야로 흐르고 결국에는 죽어있는 바다인 사해 바다를 살리고 그 물이 도달하는 곳마다 마치 사막에 꽃이 피듯이 죽어있는 생물들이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를 환상 중에 봅니다. 그런데 이 스가랴와 에스겔서는 이 물이 어디에서 넘쳐나는가? 성전에서 넘쳐난다고 그렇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저자가 요한계시록도 기록했는데요. 이 요한계시록은 에스겔서 사십칠 장에 이 성전에서 흘러넘치는 물의 묘사를 가지고 새하늘과 새 땅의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일 절 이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또 그날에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가지 열매를 맺되 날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그러니까 생명수의 강이 어디로부터 흐르고 있어요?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어떤 학자들은 예수님께서 이 구약 성경의 말씀을 예수님이 자주 그러셨던 것처럼 자기 스스로가 약간 수정해서 믿는 자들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넘쳐나는 것으로 말씀하셨을 수 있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래도 크게 문제될 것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문맥을 살펴보면 오늘 요한복음 칠 장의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부터 계속해서 지금 논쟁되고 있는 예수가 과연 누구냐, 예수가 과연 참 그리스도냐 하는 그 논쟁적인 상황에서 주어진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요한복음 칠 장 삼십구 절 이후에도 계속해서 이 문제는 유대인들 가운데 심각한 논쟁거리로 남아 있습니다. 이런 요한복음의 문맥을 따라서 요한이 우리에게 들려주고자 한 일관된 그 메시지를 가지고 오늘 본문을 보면, 오늘 본문은 스가랴서 십사 장과 에스겔서 사십칠 장에 성전에서 넘쳐나는 생수의 강에 관한 예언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취되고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이유들로 인해 요한은 여기에서 특별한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의 배라고 할 때 헬라어로 어, 코이리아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만일에 믿는 사람들의 마음에서 생수의 강이 넘쳐난다고 말하고자 했다면 이 코이리아보다는 물론 비슷한 단어이지만 카르디아, 심장이나 마음을 뜻하는 이 단어를 쓰는 것이 더 좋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은 카르디아가 아닌 코이리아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 단어는 당시에 헬라어로는 코이리아이지만 사람들이 말할 때 이 단어는 아람어로 구프였습니다. 예수님 이 당시에 아람어로 말씀하셨을 것입니다. 구프라는 아람어 단어는 단순히 마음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 전체, 전 인격을 가리키는 단어였습니다. 그래서 아람어적 표현으로는 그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친다는 이 말은 그에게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친다는 말과 같은 말입니다. 믿는 자의 마음에서가 아니라 그리스도 자신에게서 생수의 강이 넘쳐 흐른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본문은 믿는 자들의 마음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참된 생수의 강이 어디로부터 흘러넘치는가에 관한 말씀입니다. 기독교인들은 어떨 때는 참 안타까운 게 모든 것을 마음의 문제로 풀어내려고 합니다. 그래서 마음이 기쁘고 평화롭고 아니면 마음에 뭔가 찔림이 있어야 할 것으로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에서도 우리 마음을 만족시키기 위해 찬양도 뜨겁게 해야 되고 기도도 주여 주여 고함을 질러야 하고 설교 중에라도 우리의 마음에 뭔가 찔림이 있고 만족이 있을 만한 즐거운 이야기들이 있어야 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우리의 삶과 나 자신과 내 전체 인격과 내 행함과 무관하게 우리 마음, 나 자신과 분리된 우리 마음에 기독교인들도 너무 익숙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사람의 마음을 언급할 때조차도 그 마음을 우리의 모든 인격과 나 자신과 분리된 것으로 그렇게 설명하지 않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말할 때조차도 성경은 그 사람 전체에 관해 말하고 있습니다. 기독교인들이 믿음이나 구원을 우리 인격과 우리의 모든 삶과 나의 행함과 나 자신 전체와 무관한 마음 상태로만 보는 것은 헬라 이원론적 사고에 젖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자신에게서, 예수님에게서 넘쳐 흐르는 생수의 강은 내 마음에만 만족을 주고 기쁨을 주고 평화를 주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넘쳐 흐르는 생수의 강은 내 존재, 내 모든 인격과 행함을 고치고 살리는 생명의 강물인 것입니다. 요한이 이 코이리아라는 단어를 쓰는 또 다른 특별한 의도가 있습니다. 아람어 구프가 빈 구덩이라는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복음을 기록한 요한은 이 단어를 가지고 예수님으로부터 생명의 강이 흘러넘치는 이 그림을 광야의 반석이 깨어진 그 빈틈으로부터 물이 흘러넘쳤던 그림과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광야에 깨어진 반석으로부터 물이 흘러넘치는 이 이야기들은 지금 예수님께서 서서 크게 고함치신 그 초막절의 유대인들의 구원에 관한 상상력과 맞닿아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초막절에 광야의 반석이 쪼개져 그 빈 구덩이에서 물이 터져 나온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영원한 생명수를 공급하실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초막절을 지켰습니다. 그런 기대와 오늘 요한복음의 이 말씀처럼 바울도 고린도전서 십 장 사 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반석으로부터 나온 물을 마신 것처럼 우리도 그리스도로부터 생수를 마셨다 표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구약 성경을 회상하시면서 그 위대한 구원 사건과 구원의 약속을 말씀하시면서 그것이 지금 자기 자신을 통해서 성취되고 계심을 선언하시는데, 이 요한복음은 그것을 아람어 구프, 헬라어로 코이리아라는 단어를 가지고 그리스도를 광야의 반석, 깨어진 반석의 빈틈으로부터 물이 흘러나오는 그 그림과 연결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다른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 단어를 사용하는. 요한은 이 본문을 요한복음 십구 장과 연결하고 싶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십구 장 삼십사 절을 보면 로마 병정이 예수님의 옆구리에 창을 찔러 그곳에서 피와 물이 흘러나왔다고 기록합니다. 요한은 예수님의 옆구리에서 흘러나온 물과 피를 그의 배, 그의 복부로부터 흘러나오는 생명의 강처럼 묘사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은 예수님에게서 넘쳐 흐르는 생수의 강을 성령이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요한은 성령을 언급하면서 그 성령이 사람들에게 아직 오지 않은 이유를 설명합니다. 삼십구 절에 나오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예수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그 성령이 오시는 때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라야 가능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 바로 그 앞에를 보면 예수님은 자기 자신이 사람들을 떠나실 때에 관하여 말씀합니다. 자신의 죽으실 때에 관하여 말씀한다고요. 그리고 요한복음 십사 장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고별 설교를 하시면서 그가 곧 제자들을 떠날 것인데 세상 구원을 위하여 자신이 죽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을 보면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는 성령을 아버지로부터 우리에게 보내시기 위해 떠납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시기 위해 죽으십니다. 그리고 그 죽음 후에 부활하여 승천하신 후에 성령께서 비로소 우리에게 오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로부터 오시는 성령은 그리스도의 영과 같기 때문에 초대교회 때부터 성령께서 아버지와 아들로부터 오신다, 필리오퀘라는 이 표현을 가지고 그리스도로부터 오시는 성령을 설명하려 하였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그의 배에서 생명의 강이 넘쳐 흐른다는 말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그때 로마 병정들이 그의 배를 찔러 그곳에서 흘러나온 물과 피가 바로 그로부터 흘러나오는 생수의 강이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의 죽으심을 통해 그의 물과 그의 피가 우리에게 생수의 강이 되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의 생명의 영이 되는 것입니다. 성령을 받는 것, 넘쳐 흐르는 그 생수의 강을 우리가 마시는 것은 다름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이 성령을 받는 것이고 생수의 강을 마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과연 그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성령은 생명의 능력입니다. 성전에서 흘러나온 생명의 강은 흘러서 주변의 모든 죽은 것들을 살립니다. 그래서 그것은 우리의 마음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에 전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생명의 능력인 것입니다. 이 그리스도로부터 나온 생명의 강과 같은 성령의 오심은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으로 성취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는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을 보면 성령 강림 사건을 요엘의 예언, 요엘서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에 묘사되고 있는 마지막 때에 관한 예언의 성취로 이해했습니다. 베드로는 세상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영이 모든 육체에 부어질 것이라는 그 예언이 성령 강림절에 성취되었다고 그렇게 설교하였습니다. 요엘서는 그 성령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모든 육체예요. 그런데 요엘서가 그 모든 육체를 말씀하실 때 요엘서는 특별히 힘이 없고 작고 그래서 그들이 삶에 큰 희망이 없는 그들에게까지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신다는 의미로 모든 육체에 성령을 부어주신다고 요엘서는 말씀하였던 것입니다. 요엘서 삼 장을 보면 너희 자녀들이 장래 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엘서 삼 장에서 언급하고 있는 이 자녀들은 아직 자신들의 힘과 능력으로 생명을 충만하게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늙은이들은 이미 충만한 생명에 참여하지 못할 정도로 소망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어린이들과 늙은이들이 누구보다 먼저 이 생명의 영을 체험하게 될 것이라고 요엘은 예언하고 있습니다. 아들들뿐만 아니라 딸들도 장래일을 말할 것입니다. 주인과 상전들, 권세자들만을 언급하는 것이 아니라 남종들과 여종들도 성령을 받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들, 딸, 젊은이, 늙은이, 종, 남종들, 여종들 상관할 것 없이 모두가 차별 없이 하나님의 부요한 생명의 능력을 공급받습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처음부터, 기독교가 생길 때부터 주인과 종들이 한자리에 앉았습니다. 남자들과 여자들이 똑같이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똑같이 세례를 받고 똑같이 성찬에 참여했습니다. 그러므로 이 성령이란 남성적인 힘과 권력으로 세상을 지배하고 그 능력으로 자기 우세함을 드러내고 자기를 자랑하고 자기의 영광을 구하는 그런 종교와는 같이 갈 수 없는 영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은 이런 모든 불의한 사회적 차별이라도 그 모든 것들을 초월하여 모든 사람들이 평등한 하나님의 생명의 교제를 나누도록 생명의 능력으로 충만한 영이라고요. 그렇다면 그 영을 받아 마신 우리, 그 영으로 사는 우리의 삶들은 어떠해야 하겠냐고요. 그 믿음은 어떻게 다른 믿음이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부르고 계신 자들은 목마른 자들입니다. 목마른 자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오라. 그러나 그들은 실제로는 목마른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목마른 자들을 부르고 계신 것이 아니라 목말라 하지 않는 자들을 목마른 자들로 부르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들은 여전히 자신들이 지혜롭고 현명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자신들의 능력으로 무엇인가를 할 수 있다고 기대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들을 목마른 자들로, 목마른 자들의 자리로 부르고 계셨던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마치 초막절에 제사장의 뜰에 성전 제단 옆에 쌓아두었던 물 근원에서 꺾어진 말라가는 버드나무와 같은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신들의 처지와 상황을 몰랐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그들 스스로를 높여서 자기 자랑과 자기 영광을 구하는 그런 자리에 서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런 그들을 목마른 자들의 자리로 초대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들을 작고 초라한 자들의 자리로 부르고 계셨습니다. 아들들과 딸들의 자리, 젊은이들과 늙은이들의 자리, 남종과 여종들의 자리로 부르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목마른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와서 생명의 강을 마시고 그리스도를 믿으면 그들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될 것입니다. 작고 초라한 자들이 성령을 받아 장래일을 말하고 세상에 소망 없는 자들이 참된 소망의 노래를 부르게 되는 그 일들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그 자리로 부름을 받은, 우리는 이미 그 자리로 초대되어 그리스도로부터 나오는 생명수와 하늘로부터 오시는 성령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겠냐고. 우리의 삶은 어떤 삶이겠습니까? 우린 이미 그를 믿어서 그에게 참된 생수를 마신 자들입니다. 그의 거룩한 성령이 우리 안에 오시고 우리도 그 살리는 영으로 말미암아 그 영이 흐르고 그 영이 활동하는, 그 영이 살리는 모든 그 역사에 동참하고 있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믿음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치고 살리신 그 생명의 능력이라는 것을 우리의 마음속 안에만 가둬둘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어찌 우리를 높이고 우리를 자랑하고 내 영광을 구하는 자리에서 높은 자처럼 그렇게 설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목마른 자의 자리에 서 있는 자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목마른 자처럼 그리스도의 생수로 배부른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순절 이후에 영원토록 마르지 않고 계속해서 흐르는 성령의 큰 생명의 강이 흐르는 그곳에 여러분도 생명의 능력으로 죽은 자들을 살리고 죽은 땅을 고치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